안녕하세요. 바름투자연구소 김현식입니다. 이번 영상은 일동제약 자회사들의 소식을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현재 일동제약의 비만 치료제만 보고 주식을 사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일동제약이 전반적으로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비만 치료제 이외에 어떤 먹거리가 있는지 찬찬히 분석을 해보며 일동제약의 기업 가치가 앞으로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를 정리하는 시간이 될 수 있으니 주주 여러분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일동제약은 장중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갱신해 줬습니다. 분봉으로 한번 보면은 오전에 하락세로 출발을 한 채 이만 삼천이백 원까지 떨어졌다가 등락을 반복해오며 오후까지 끌고 갔고, 오후 두 시 갑자기 수급이 쏠리면서 신고가인 이만 오천오백오십 원까지 반등을 해줬습니다. 이후에 매도세에 밀리며 이만 사천 원 선을 지키면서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한 이만 사천사백 원에 장 마감을 했습니다. 외국인은 오늘 또한 십삼 일 연속으로 매도세를 이어가며 소진율을 줄여나갔고, 그와 반대로 기관은 십이 일 연속 매수세를 이어나갔습니다. 자, 구월 임상 발표가 다가오면서 투자 심리가 작용한 것으로 보이며 거래량도 점점 늘어나는 모습입니다. 오늘 장은 오전에 한국은행이 최근 수도권 부동산 가격 및 부채 우려를 반영하며 기준금리를 이 점 오 퍼센트로 동결을 하면서 이천이십오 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영 점 일 퍼센트 오른 영 점 구 퍼센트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정부의 이 차 추경 효과와 민간 소비 회복세를 반영을 하면서 올해 처음으로 성장률 전망치를 상향 조정을 한 것입니다. 한국은행의 코멘트가 긍정적 신호를 제공하면서 코스피 하방을 지지를 해줬으나 한국은행이나 엔비디아 실적 모두 서프라이즈보다는 안도감 유입 정도에 그쳤고, 최근 지수는 보합 흐름으로 삼천이백 선 근처까지 회복을 하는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최근 이 차 상법 개정 이후에 자사주 의무 소각이 포함된 삼 차 개정안 추진을 예고하면서 대주주 양도세 또한 완화될 수 있다는 기대에 지주사나 증권사 등 관련 종목들이 강세였습니다. 그러면 서두에서 말씀드린 일동제약의 자회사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오늘자 기사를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동제약의 자회사 신약 개발은 훈풍이며 알앤디 성과 쏟아진다 라고 기사 제목에 써있는데, 기사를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동제약은 자회사 설립을 통해서 알앤디 중심으로 전환을 하며 알앤디 투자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다고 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회사별로 역할을 분리하면서 각 영역에서 특화된 파이프라인을 개발하며 전문성을 강화시키고 효율성을 높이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유노비아는 전에도 말씀드린 자회사인데 대사질환을 중심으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현재 가장 화두인 비만 치료제를 최우선으로 개발을 하고 있고, 주주님들도 잘 아시다시피 임상에서 긍정적인 성과를 확인했습니다. 또한 중대한 이상 반응 그리고 강독성, 간독성 그 부작용이 없다는 게 다른 비만 치료제와의 차별점이며 강점입니다. 이제 구월 결과가 가장 주목할 점이며, 그 이외에는 비알코올성 지방 간염 치료제나 파킨슨병 치료제 같은 거를 임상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다른 자회사 아이디언스는 항암 신약을 전문으로 하며 동아소시오그룹인 동아소시오그룹의 앱티스와 협약을 맺고 에이디씨 물질을 공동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는 암세포 내성 및 이질성 극복을 목표로 하면서 현재 후보 물질 도출 및 전임상 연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리드 비엠에스는 자가 면역이나 섬유화증 신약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동제약은 이렇게 알앤디 본부로 물적 분할을 해서 신약 개발을 계열사 간 역할 분리를 통해 각 분야에 특화된 파이프라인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비만 치료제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여러 임상과 기술 이전 그리고 상업화를 통해서 많은 재료를 만들어낼 것이니 하반기에는 일동제약을 포함한 바이오주로 주주 여러분들 꼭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짧게 찍어봤는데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바름투자연구소 채널을 최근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계시는데 정말 감사 말씀드리면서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구독해 주시고 매일 영상들도 열심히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 각 영상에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덕분에 정말 많은 힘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더욱 도움이 되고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름투자연구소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